자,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clears throat> 자, 아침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도 일단 제 목이 잠겨서 일단 여러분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점차 이제 좀 나아가고 있으니까 그죠? 이해를 부탁드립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미국 시장의 흐름을 갖다 이렇게 보면은 오늘 하루를 갖다 이렇게 보면 부동산이 가장 이제 탄력이 좋았습니다. 그죠? 이런 게 가장 좋다는 거는 그만큼 시장 상황이 별로 좋지 않다. 뭐 그런 뜻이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성투님 감사드립니다. 네. Consumer defensive도 지금 소비 방어주도 좀 올라있고 유틸리티 같은 그죠? 안정지향적인 그런 모습을 갖다가 보여주고 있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그죠? 그만큼 시장의 여건이 좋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겠고요. 그러면서 일단 이 테크놀로지가 많이 빠졌습니다. 그리고 일단 이제 이 커뮤니케이션 서비스를 해가지고 통신 이 부문 이쪽도 일단 좋지 않은 양상을 띠고 있습니다. 그죠? 일주일을 보더라도 사실상 부동산이라든지 이런 쪽이 좀 괜찮고 헬스케어가 좀 괜찮은 그런 모습. 헬스케어 많이 빠졌던 상태였습니다. 근데 테크놀로지는 안 좋죠, 그죠? <clears throat> 기술주들이 이렇게 한 주와 이제 오늘 하루를 갖다 이렇게 볼 때 매우 지금 현재 좋지 않은 그런 양상을 띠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역시 아무래도 일단 이제 금리를 갖다가 어떻게 할 것인지 이것에 대해서 일단 이제 지금 잭슨홀 미팅을 앞두고 있는 상태에서 상당히 지금 현재 좀 부담을 안고 있는 상태에 있죠, 그죠? 그런 점이 일단 중요하고, 그 다음에 최근에 이제 AI에 대해서 거품론이 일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상당히 지금 이제 부담으로 작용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기술주들이 별로 좋지 않은 그런 이제 양상으로 이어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도 일단 이런 점을 갖고 고려해서 이 IT, 반도체 뭐 이런 것들이 좀 부담을 느낄 수도 있는 그러한 요소가 있다는 점을 우리가 좀 참고하셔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사실 뭐 지금 미국 시장을 갖다가 이렇게 이제 우리가 한번 보게 되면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엔비디아가 3.5%나 떨어졌지 않습니까? 그죠? AI와 연결된 것이고, 팔란티어도 9.36% 폭락을 하고 있는 상태이고, 그죠? AMD도 5.45%나 떨어지고 있고, 이런 이제 사실상 브로드컴도 3.5% 떨어지고 매우 좋지 않은 양상을 띠고 있습니다. 테슬라도 1.75% 떨어지고, 주로 이제 기술주들이 이렇게 좋지 않은 그런 양상을 띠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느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죠? 잭슨홀 미팅을 앞두고서 혹시라도 지금 지난번에 생산자 물가지수를 고려해서 금리를 갖다가 하향 조정할 의사가 없다 이런 발언을 하게 된다면은 기술주는 부담이 그만큼 될 수밖에 없겠죠. 그죠?
또 금리를 인하하더라도 시장이 요구하는 바는 빅 컷을 요구하는 상태에 있고 0.5%나 1% 이렇게 요구하는 상태인데 파월은 그렇게까지는 인하하지 않을 겁니다. 0.25% 스몰 컷으로 일단 이제 이루어지지 않을까, 뉘앙스로 일단 비춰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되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보면은 좀 부담이 되죠, 그죠? 근데 이런 것들이 이제 기술주들이 이렇게 안 좋은 상태인데 비해서 다른 여타 부분은 이렇게 녹색 바탕이 이제 일고 있잖아요, 그죠? <clears throat> 이런 걸 우리가 보면은 다른 부분은 일단 좀 안정적이다 이렇게 우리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오늘 우리 시장에 시사하는 바는 기술주가 좀 부담을 느끼겠다 하는 이런 이제 의미로 이렇게 해석이 된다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러면서 일단 이 중국 탄산 리튬 값이 84,583 위안을 갖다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죠? 굉장히 일단 이제 빠른 속도로 일단 회복해가는 그런 모습인데, 중국이 리튬이든 뭐 전기차든 생산을 갖다가 축소하거나 중단하는 이런 양상을 띠고 있다 보니까 이런 리튬 값이 일단 치솟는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겠죠. 그죠? 자, 그런 점에서 보면은 리튬 값의 이러한 상승은 2차 전지에 대해서 <clears throat> 긍정적 영향을 갖다가 미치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 점에서 일단 의미가 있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역시 이렇게 일단 우리가 보면은 이 앨버말은 북미 지역 최대 리튬 회사인데 최근 들어서 이렇게 보면은 한번 충격을 받았다가 다시 올라가다가 지금은 또 직전 고점에 좀 저항을 받고 있는 상태예요. 그죠? 만약 이것을 갖다가 이제 치고 나가야 되겠죠. 그죠? 치고 나가게 되면은 이제 레벨업이 일어나는 거죠. 그죠? 이런 것들을 다 잘 확인해 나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만약 이것이 이렇게 치고 나간다면은 직전 고점을 돌파한다면은 그때는 일단 이제 2차 전지가 살아나는 그런 과정으로 우리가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시다시피 트럼프는 이러한 전기차 2차 전지에서 보조금을 갖다가 지급을 하지 않겠다. 그 IRA 법안을 갖다가 지금 폐기를 시키겠다. 이런 입장 아니겠습니까? 9월 달에. 자, 그렇게 이제 우리가 본다면 좀 부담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주가가 안정적으로 움직인다는 것은 의미가 있다고 봐야 되겠죠. 그죠? 충분히 그 부분에 대해서 반영을 하고 있고 또 시장도 그걸 인지하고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안정을 찾는다는 것이 의미가 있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런 어떤 이제 배경에는 내년에 가서 캐점을 갖다가 탈출하지 않겠는가, 뭐 이런 이제 인식이 바탕에 깔려 있다 이렇게 우리가 봐야 되겠습니다. 그죠? 자, 그런 악재는 반영됐고 앞으로 기대되는 바가 있기 때문에 긍정적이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들고, 자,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본다면은 나쁘게 우리가 볼 필요는 없겠죠. 그죠? 2차 전지는. 근데 2차 전지가 진정으로 상승하려면은 9월에 일단 이제 이런 IRA 법안의 폐기가 일단은 확정된 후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오르는 건 아무것도 아니고, 그죠? 이 조정을 다 한번 거쳐야 되겠죠. 그죠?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일단 이제 제대로 된 상승 타지 않을까. 그 2차 전지에 대해서는 지속적인 관심이 요구되는, 맞죠? 그죠? 조정을 받더라도 뭐 깊이 떨어지거나 그렇지는 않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그죠? <clears throat> 자, 그렇게 우리가 참고하자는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래서 이러한 이제 흐름을 갖다 우리가 염두에 둔다면은 2차 전지에 대한 어떤 시각은 나쁘지 않다. 이렇게 우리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런 이제 상황 속에서 <clears throat> 또 일단 우리가 중요하게 이제 생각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그죠? 뭐냐면 <clears throat> 아무래도 일단 이제 이 원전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하지 않을 수 없다. 이렇게 우리가 봐야 되겠습니다. 이 원전이 지금 이제 웨스팅하우스하고 지금 불리한 그런 이제 계약을 했단 말이죠. 그죠? 그 지재권 때문에 그런 것 같다. 뭐 이렇게 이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이러한 이제 상황 속에서 일단 문제가 일단 이제 커지다 보니까 주가가 일단 이제 곤두박질 치는 그런 양상으로 이어지고 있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그죠? 어쨌든 이러한 상태에서 일단 이제 그 계약 내용을 보면은 사실 유럽이라든지 또는 이제 북미 지역이라든지 또는 일본이라든지 이런 쪽에 일단 우리가 진입을 갖다가 할 수 없는 진입 불가가 일단 이루어지는 상태입니다. 그죠? <clears throat> 그런 상태가 되다 보니까 상당히 이제 우리 원전은 중동 지역하고 아시아 이쪽으로 일단 이제 묶여버리는 상태가 되는 거죠. 그죠? 그런 상태가 되다 보니까 상당히 지금 이제 원전의 앞날이 좀 불투명해지는 것이 아니냐 하는 이런 이제 부담감이 있는 거죠. 그죠? 근데 어쨌든 이제 이러한 여건 속에서 사실상 이제 부담을 안고 이제 가는데, 우리가 일단 이제 나갈 수 있는 방향은 SMR 뭐 이쪽이 아닌가 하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죠? 아시아 지역에 일단 이제 대형 원전하고 뭐 그런 정도라고 일단 우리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어쨌든 이런 문제가 정치권에도 일단 비화된 상태이기 때문에 오늘도 주가가 많이 떨어질 수밖에 없겠지만은 아마 주가는 이제 오늘을 고비해서 이제 좀 진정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오늘 빠지는 건 빠지는 거지만은 오늘을 고비해서 일단 좀 안정을 찾는 그런 모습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일단 뭐 낙폭이 크다면은 저가에 매수해가지고 단타로 일단 이제 가능한 그런 상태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죠? 그리고 주로 SMR과 관련한 종목들에 우리가 좀 관심을 갖다가 선택적으로 갖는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게 우리가 참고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이제 생각해야 될 것은 뭐 그런 것도 그런 거지만은 미국에서는 AI에 대해서 상당히 이제 거품론이 일고 있다. 뭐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려주겠어요. 그죠? AI가 거품론이라 된다면은 이 문제는 일단 심상치가 않다. 이렇게 우리가 봐야 돼요. 미래에 일단 이제 뭔가 먹거리 산업인데 이게 일단 이제 거품론이 일고 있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엔비디아도 지금 급락을 하고 그 다음에 또 팔란티어도 급락을 하는 이런 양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뭐 이런 흐름을 갖다 우리가 보고 있는 우리 입장에서는 국내 AI도 상당히 지금 이제 좀 불안을 갖다가 지금 지금 반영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죠? 그 AI주는 지금까지도 안 좋지만은 상당한 부담이 따를 수밖에 없지 않나 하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죠? 그래서 AI주도 당분간은 일단 이제 우리가 긍정적 시각을 갖다 갖는 것은 좀 무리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게 우리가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뭐 AI도 일단 이제 뭐 그런 이제 상태라고 우리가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일단 우리가 중요하게 일단 봐야 될 것이 이것도 우리가 한번 또 봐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지금 반도체라든지 또는 이제 바이오라든지 이런 것들이 지금 뭐 그 밖에도 일단 다른 이제 분야도 마찬가지겠지만 이 품목별 관세 이것이 일단 조만간 일단 이제 확정 발표가 될 것 같습니다. 그죠? 미국에서. <coughs> 자, 그렇게 우리가 본다면 이것 때문에 상당히 지금 이제 긴장될 수밖에 없는 상태에 있습니다. 그래서 반도체도 그렇고 바이오도 그렇고 다른 분야도 마찬가지고 이것을 발표를 갖다 어느 정도로 할지 우리 또 한국에 대해서는 뭔가 제국 대우를 갖다 할 수 있을지 뭐 그런 것에 대해서 일단 관심거리인데, 아무튼 이 확정 발표가 되고 나면 사실상 어떻게 움직일까 이게 중요합니다. 이것 때문에 바짝 긴장하는 상태인데 관세를 매길 것이라는 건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죠? 근데 어쨌든 이것을 발표를 하고 나면 좀 오히려 안정을 찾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발표 전에는 불안할 수밖에 없다는 점을 우리가 참고하셔야 되겠죠. 그죠? 발표 이후 안정을 찾아가는 그런 형태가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또 우리가 참고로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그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우리가 중요한 것은 재건입니다. 재건주. 요거는 지금 현재 상태 분위기 자체가 <coughs> 좀 긍정 무드로 지금 이어지고 있는 것 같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죠? 그래서 지금까지 흐름을 갖다 이렇게 보면은 푸틴도 일단 이제 나토식 그런 집단 방어 이거에 대해서는 용인을 할 수 있다. 뭐 이렇게 이제 하다 보니까 뭐 미국이 일단 이제 직접 군사적인 어떤 개입은 하지는 않지만은 안전을 보장해주고 그런 상태에서 본다면은 뭔가 평화협정을 갖다가 맺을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이제 조성되고 있지 않나 하는 이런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이번 주말에 일단 이제 미국과 우크라이나, 유럽 이런 이제 3자 회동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안전보장 갖다가 일단 이제 관한 이제 논의를 하게 되고, 그 논의를 바탕으로 해서 일단 우크라이나가 러시아하고 일단 이제 만남을 갖게 되고, 그러면서 일단 이제 뭔가 전쟁이 이제 종식되거나 하는 이런 모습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은 지금 그 관련된 재건주는 <clears throat> 좀 이렇게 눌렀을 때는 매수를 갖다 한번 고려해 볼 수도 있다. 그리고 일단 또 푸틴하고 이제 젤렌스키가 만나게 되면 또 반짝 올라가는 이런 모습이 나올 수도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럴 때 또 팔 수 있는 기회를 또 갖기도 하고요. 그렇습니다. 뭐 그렇게 우리가 본다면은 뭐 TYM이라든지 SY 스틸텍이라든지 대동기어라든지 이런 것들이 그동안에 잘 움직여왔던 대상들이니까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 우리가 좀 관심을 갖다가 가져볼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제 말씀을 여러분께 드릴 수 있겠고요. <clears throat> 이번에 일단 중요한 것은 이제 또 한미 간에 지금 이제 정상회담이 열립니다. 그죠? 거기서 일단 이제 회담이 열리는데 25일이죠. 그죠? 이때 이제 열리게 됩니다. 여기서 일단 이제 어떤 내용이 이제 오갈까? 이것이 이제 중요한데, 아무래도 일단 이제 뭐 여기서는 이제 국방비 이걸 갖다가 늘려라, 뭐 이렇게 이제 할 것 같고, 뭐 이거는 이제 방산주에 일단 우호적일 것입니다. 방산주는 지금 이제 양날의 칼을 갖고 있다, 날을 갖고 있다, 뭐 이렇게 우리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죠? 아무래도 일단 이제 평화협정이 이제 앞으로 이루어지게 된다면은 방산 수요가 줄어들 수 있는 그런 요소가 있어 안 좋고, 또 일단 이제 지금 이 회담에서 만약에 방위비를 갖다 높인다 그러면은 방산 수요가 늘어날 수 있는 그 부분이기 때문에 긍정적일 수 있겠는데, 제가 볼 때는 좋은 모습으로 해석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다. 가장 중요한 것은 평화협정을 맺어버린다면은 방산은 일단 이제 수요가 줄어들 수밖에 없기 때문에 부담이 될 수 있다는 점을 우리가 좀 참고를 하셔야 되겠죠. 그죠? <clears throat> 자, 그런 점을 우리가 좀 의식해보자, 이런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한미 정상회담에서 미국이 요구할 것만 요구하느냐, 방위비를 갖다가 이제 그리고 주한미군 주둔비도 일단 이제 더 달라 그럴 것이고, 뭐 이런 여러 가지 하는데, 또 일단 또 안 좋은 게 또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죠? 중국을 견제하는데, 중국을 남하 정책을 견제하는데 여기에 한국도 동참하라, 이렇게 이제 한다면은 이것이 나중에 한한령을 해제할 것이라는 기대감도 있었는데, 이런 것들이 일단 이제 좀 안, 이런 것들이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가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죠? 중국에 대해서 반하는 정책이니까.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본다면 <clears throat> 좀 부담이 좀 될 수도 있겠다. 뭐 이런 이제 말씀을 여러분께 드릴 수가 있겠죠. 그죠? 더군다나 중국은 서해 바다를 갖다가 자신의 바다로 만들기 위해서 지금 온갖 짓을 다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죠? 자, 아무튼 이러한 제 관점에서 뭐 우리가 중국 관련주는 우리가 관심을 갖다가 좀 보류하는 것이 어떨까 하는 이런 생각도 우리가 가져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중국 관련주라고 할 수 없는 거지만은 예외적으로 엔터주는 우리가 좀 긍정적으로 일단 좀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이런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엔터주에 대해서는 우리가 긍정적일 수 있겠다는 생각 듭니다. 자, 그런 점도 우리가 좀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이제 우리가 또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이제 우리가 일정대로라면은 대주주 기준을 갖다가 대주주 기준이 일단 여러분들 지금 다음 주 초까지, 늦어도 다음 주 초까지는 확정이 돼야 될 것 같아요. 그죠? 늦어도 다음 주 초까지는 확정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빠르면 이번 주말, 늦으면 일단 이제 다음 주 초, 이렇게 이제 일정대로 하면 그렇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겠고요. 만약에 이 대주 기준이라는 게 시행령 관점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일단 결정사항이 어려운 것도 아닙니다. 그죠? 정부에서 결정할 사항이고. 그래서 정부가 이 부분만큼 떼가지고 일단은 지연시킨다면은 늦어질 수도 있는 문제죠. 그죠? 그 세제 개편안이 다음 주 초까지는 일단 이제 확정이 될 입장이고 하니까, 그죠? 이 부분을 갖다 우리가 한번 예의주시하면서 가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거기서 일단 이제 50억으로 일단 이제 할지 10억으로 할지 아직은 일단 심사숙고 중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죠? 근데 심사숙고하는 중에는 불확실이죠. 그죠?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 불확실성이 이제 지금 고조된 상태에서 주가 지수가 올라갈 수 있겠습니까? 그죠? 주가가 제대로 올라갈 수 있겠습니까? 못 올라가는 거죠. 최근에 한 보름 정도는 계속해서 뭔가 지금 뒷심이 자꾸 안 좋아지는 이런 흐름이 계속됐고, 최근에 또 이틀 동안에는 뒤에 가서, 아침에도 안 좋지만 뒤에가 더 밀어버리는 이런 양상을 띄웠기 때문에 <clears throat> 결국 이 문제가 좋은 방향으로 해결되지 않고서는 시장이 좋아지기가 좀 어렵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와중에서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대통령 지지율도 떨어지고 그 다음에 또 여당 지지율도 떨어지고 하는 이런 양상을 띠다 보면은 민주당 의원도 일단 이제 질의를 할 때 <coughs> 지지율이 떨어지는 이런 상황 속에서 왜 자꾸 늦추느냐 이런 이제 입장을 갖다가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 상황이라는 점을 우리가 참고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뭔가 일단 이제 <clears throat> 50억으로 좀 확정을 갖다가 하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뭔가 일단 10억으로 낮춘다면은 5,000포인트를 회복을 해놓고 그 다음에 하든지, 지금 시장이 조금만 일단 될만 하면은 이런 것들이 튀어나와가지고 그 주가 지수를 갖다 못 오르게 가로막고 이렇게 되다 보니까 지금 시장이 좋아질 상황이 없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50억으로 일단 이제 확정을 해서 빨리 발표를 하는 게 어떨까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뉘앙스로 보면은 지금 심사숙고한다는 것 자체가 여당의 있던 의견을 무시할 수 없고 국민의 여론을 갖다 무시할 수 없는 그런 상태다 하는 것을 시사하는 바고, 또 여당의 지지율이 떨어지고 대통령 지지율이 떨어지는데 여기다가 대고서 일단 이제 10억으로 할 수도 있는 입장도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죠? 그래서 예측상으로 본다면 50억이 로 되지 않을까 이렇게는 예상이 됩니다만은 알 수가 있나요? 이거 머릿속에 들어가 보지 않고서는 알 수가 없는 거죠. 그죠? <clears throat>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상당히 지금 이제 우리가 좀 조심스럽게 일단은 이제 대응하는 것이 맞지 않을까 하는 생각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예외 없이 이렇게 떨어졌다가 좀 안정을 찾다가 또 떨어지고 이런 과정을 갖다가 계속 반복해왔던 것이 지금 거의 한 2주째입니다. 그죠? 이런 상태가 되다 보니까 지금 아마 투자들도 아마 지쳐있을 거예요, 사실. 그런 상태에서 좀 뭔가 좋은 이야기가 좀 빨리빨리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 종목군들 AI주에도 안 좋게 이야기 나오죠. 또 품목별 관세 또 뭐 대기하고 있죠. 뭐 이런 이제 또 원전에 대해서도 지금 안 좋은 여건이 조성돼 있죠. 그 대주일단 또 부담도 있죠. 뭐 이런 여러 가지 불리한 여건들이 너무 지금 이제 많이 산재해 있다 보니까 지금 시장이 뭐 좋아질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아니에요, 지금. 그죠? <clears throat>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중에서도 뭐 대통령의 이제 그 정상회담도 중요하고 뭐 하는 거지만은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떻게 보면은 대주주 기준이라는 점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그죠? <clears throat> 자, 어쨌든 그런 점을 우리가 좀 참고해보자 이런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죠? 자, 여하튼 이제 그런 점을 우리가 참고하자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뭐 그것도 맞는 말씀이에요, 그죠? 뭐 경제가 좋지 않다. 경제가 좋지 않기 때문에 뭐 기업들의 어떤 내용이 안 좋다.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사실 뭐 지금 코스닥의 상장사 기업들 중에서 54% 가까이가 지금 흑자고 나머지 46%는 적자다. 46%나 적자가 된다는 건 어마어마한 거 아닙니까? 그죠? 펀더멘탈이 좋지 않다는 것도 우리가 뭐 고려해야 되겠죠. 그죠? 근데 우리나라가 무슨 뭐 펀더멘탈이 그렇게 뭐 반영되는 장세는 아니잖아요. 그죠? 실적이 그렇게 좋아도 주가는 상승을 못하고 있고 <clears throat> 실적이 나쁜 것도 올라가기도 하고 뭐 이런 장세입니다. 선진화된 장세는 아닌 것 같아요. 그죠? 네, 그런 점에서 일단 이제 그런 것이고 가장 중요한 것은 대주 기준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또 뭐 펀더멘탈은 또 경제가 좋아지면 또 좋아질 수 있는 문제고, 그죠? 그런 것이고 또 주가라는 것이 또 빠지고 나면 펀더멘탈을 갖다 많이 반영하고 나면은 또 일단 이제 또 펀더멘탈이 좋아지는 건 나중에 또 올라가겠죠. 그죠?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은 우선은 지금 이제 대주 기준이 무엇보다 중요하지 않겠나 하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죠? 이거는 뭐냐면은 수급을 갖다가 결정하는 중요한 문제 아닙니까? 그죠? 수급은 7할이고 재료가 3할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죠? 그 수급이 안 좋은 상태는 내용이 좋아도 반영해야 됩니다. 예를 들면은 엔켐 같은 이런 종목도 우리가 보면은 그죠? 어제 뭐 실적이 굉장히 좋아졌던 상태입니다. 그죠? 그런데도 반영이 안 되잖아요. 그죠? 왜 그럴까요? 불안하니까 조금이라도 오르면은 그냥 대주 기준에 일단 해당되면 또 때려 팔아버리는 거죠. 그죠? 수급이 안 좋으면은 아무리 펀더멘탈이 좋다 하더라도 올라가기가 쉽지 않은 겁니다. 그죠? 네, 그런 점을 갖다 우리가 이제 염두에 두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우선은 펀더멘탈은 이제 좀 뒤로 미루고 <coughs> 중요한 것은 대주 기준이라도 일단 이제 50으로 해서 좀 안정화시키면은 뭔가 일단 좀 시장 분위기도 좀 안정을 되찾지 않을까 하는 생각됩니다.
그래요. 뭐 외국인도 뭐 마찬가지잖아요. 그죠? 외국인들이나 기관들도 있지 않습니까? 왜 한국 주식을 갖다 공격적으로 못 사는가? 그 대주주 기준에 대한 이제 문제 때문에 그런 거예요, 사실. 그리고 일단 양도세 문제 있지 않습니까? 일단 분리과세 배당에 대해서 일단 여러분들 38.5%를 이제 세금을 매긴다 하니까 이런 것들이 다 연계되어 있는 거잖아요, 그죠? 이런 대상들이 만약에 일단 이제 뭐 과세 대상자가 돼가지고 세금을 많이 물리게 되면은 한국에 투자를 하겠어요? 안 하죠, 그죠? 일본으로 쫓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죠? 그런 것들이 다 일단 여러분들 수급을 갖다 악화시키는 요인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우선 대주 기준을 갖다 좀 안정화시켜 놓고 수급을 갖다 좀 진정시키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정부가 시장을 갖다 살리고자 하는 의지, 이것이 있다는 것을 갖다가 보여줌으로써 사실 외국인들의 이탈이나 기관들의 이탈을 갖다 막는 거죠, 그죠? <clears throat> 그런 것들이 좀 필요하지 않나 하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아무튼 뭐 시장이 아직까지는 이런 이제 불안한 요소들, 불확실한 요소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의 입장에서는 좀 신중하게 매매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이런 이제 말씀을 드려주겠고요. 그래서 일단 뭐 매수 대상은 우리가 뭐 제시하기가 좀 쉽지 않습니다. 그죠? 그 다음 주를 갖다가 이제 한번 보면서 우리가 제대로 일단 이제 매수 대상을 찾든지 그렇게 해야 될 것 같고요. 아무튼 지금 이러한 이제 여건에서 함상원 여러분들 <clears throat> 회원 모집을 하고 있는데 추석 이제 이벤트를 갖다 하는 겁니다. 그죠? 네, 그래서 일단 한 달에 66만 원인데 이제 여기는 한 달 보름 15일을 더 드리니까 그죠? 예, 66만 원이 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02-340-4544 이 방송 회원은 그렇게 일단 여러분들 가입할 수가 있다는 말씀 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문자 회원은 <clears throat> 한 달에 33만 원이에요. 그죠? 그런데 거기다가 15일을 더 드리는 겁니다. 그죠? 굉장히 이제 저렴한 거죠. 그죠? 자, 그런 상태가 됐기 때문에 이거는 02-3490-5047로 일단 여러분들 가입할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한국 파트너 멤버십 회원인데 이거는 5만 원입니다. 그죠? 02-340-4644. 이거는 뭐 문자로 드리거나 그렇지 않고, 그죠? 자, 그런 점을 우리가 <clears throat> 잘 염두에 둔다 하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러한 어떤 내용들이 이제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가입들 하시고 들어오시면 좋겠습니다. 특히 이 문자 회원 요거 가입들 같아 많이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02-340-5047로 가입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아침 방송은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 일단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